고맙습니다. 저희 시라노 마지막 공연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예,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저희 8월 10일부터 80회 동안 저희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모든 배우들이 인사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몇몇 배우분들만 좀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괜찮을까요? 네! 아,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으로 저희 그 시라노에서 가장 갸냘프고 가장 호감이고 그런 캐릭터를 맡아주신 우리 드기슈의 조현식 배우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쁘죠?
네, 시라노에서 가장 호감형 배우 조현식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드기슈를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저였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막상 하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았는데요. 막상 마이크를 손에 잡으니까 너무 떨리고 정말 하얘지네요. 아, 감사하다는 말이 가장 하고 싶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 시라노를 정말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좋은 배우로 이 무대에 그리고 다른 무대에 어디든 서서 좋은 연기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연출님 감사합니다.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공연 외적으로도 정말 이렇게 호감이 가는 그런 배우입니다. 네. 자, 다음은 저의 절친 라그노 역할을 유창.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그냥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네. 제가 생각을 안 하긴 했었는데 막상 더 생각이 안 나네요. 우선은 이 뮤지컬 시라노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든 상주 스태프 여러분, 모든 스태프 여러분, 그리고 항상 우리 80회 동안 함께 파리에서 살아준 우리 배우 동료들한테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 파리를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는데, 그냥 이 시라노 공연을 하면서 이제는 하고 나서 누군가 저에게 너는 어떤 사람처럼 살고 싶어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제는 시라노처럼 살고 싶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참 강한 신념과 굳은 의지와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겐 한없이 약하고 부드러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삶의 이상향인데, 저는 비록 그렇게 살지는 못했어요. 그렇게 살지 못했지만 앞으로도 그렇게 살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근데 노력은 할 테지만 그래도 이 무대, 시라노라는 무대 안에서 그런 시라노를 친구로 둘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행복했었고, 또 우리 르브레 친구 호중이를 만나서 너무 좋았고, 우리 모든 배우분들한테 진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마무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참, 삼행시로 어떤 시라노는 돌아올 거야. 라디오에서 나오던데 돌아온다고. <laughs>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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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홍철 씨가 꼭 해주세요. <laughs> 아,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아니, 아닙니다. 너무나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저는 그럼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저희 그 앙상블 그 배우분들 중에 대표를 그 초연에서부터 유일하게 살아남은 배우죠. 우리 강동우 배우, 네, 강동우 배우 대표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앙상블 대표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 초연부터 지금까지 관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재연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앙상블 대표로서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우리 앙상블 배우분들 이름을 한 번씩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우리 사랑하는 수정 누나, 그리고 우리 부반장 저를 엄청 많이 도와줬어요. 우리 기현이, 그리고 우리 샤넬 정은이, 그리고 항상 소대에서 열심히 해주는 소윤이, 그리고 저랑 빵집에서 잠깐 커플인 은지. 그리고 항상 맛있는 음식 많이 해주는 우리 가희 누나. 그리고 빵집까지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한 시간 쉬지만 그래도 목을 항상 풀고 있는 우리 애원이 누나. 그리고 우리 시바견 닮은 발베르 광호. 그리고 잘생긴 강진이. 그리고 저와 함께 이방신 팀 원철이. 그리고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우리 스윙 대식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추기경 준범이. 그리고 저희 시라노에서 화이팅 하면 우리 기수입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술 조금만 줄이면 될 것 같은 무현이. 그리고 저희 시라노에서 테너 원을 맡고 있습니다. 원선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갑주형. 그리고 항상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댄스 캡틴 효성이 형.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옆에서 뒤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작품을 할 수 있게끔 이 무대에 서게끔 해주신 정한이 형에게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저희는 이제 시라노를 따라서 잠시 달나라로 가지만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 다음은 그 시라노에서 MC를 맡은 최호중입니다. 예, 일단 그 시라노를 하고 나서 이제 시라노를 했다는 그 자부심 하나로 앞으로 계속 잘 무대에서 설 수 있을 것만큼 되게 너무나 좋은 작품을 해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르브레라는 멋진 캐릭터를 믿고 맡겨주신 우리 정한이 형과 우리 김동현 연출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춤출 줄 몰랐는데 도영이 형 너무 감사해요. 예, 멋진 안무 주셔가지고. 자, 그리고 매일매일 같이 해준 우리 스태프분들, 우리 배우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그것보다 가장 시라노를 가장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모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잘생긴 우리 원근이, 예, 크리스티안 배우 한마디 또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이런 기분이군요. 예, 안녕하세요. 좀 건방질 수 있지만 시라노에서 얼굴을 맡고 있는 배우 손원근입니다. 예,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빨리 흘러간 것 같아요. 뭐 다음 주에도 계속 공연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좀 드는데, 그래도 공연을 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건 너무나도 좋은 배우분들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아무런 걱정 없이 다 저희 공연을 할 수 있게 맞춰주시는 스태프 여러분들이 계셔서 공연을 하는데 정말 어려움 없이 잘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시라노라는 작품으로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긴 하는데, 그랬으면 좋겠고, 또 오늘의 기억을 소중히 잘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너무 아름답죠. 네, 저희 록산 박지현 배우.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기분이었군요. <laughs> 또 하나의 여정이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기쁜 마음이 한켠에 있고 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랑 어떻게 헤어지지 이런 생각 때문에 슬픔도 이렇게 한켠에 같이 되게 실감이 잘 안 나고 이상한 기분인 것 같아요. 네, 너무 내일이 돼야 좀 선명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고 시라노가 저한테 되게 용기와 위로가 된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살아가다가 어떤 좌절이나 절망 앞에 서 있을 때 저는 가장 먼저 시라노를, 록산이 그랬던 것처럼 시라노를 생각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시라노가 있게까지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주신 우리 류정한 배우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초연 때 무대 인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울컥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정말 행복하고 예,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를 우리 육현욱 배우가 해주셨어요.
정말 저도 그렇게 살고 싶고 하루하루 정말 잘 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네, 이 공연을 하면서 저 스스로 굉장히 많이 반성하게 되고요. 또 굉장히 힘을 얻게 되는 공연입니다. 앞으로도 예, 정말 많은 여러분들과 제가 많은 어려움과 예, 많은 선택의 길에 놓이게 되겠지만 시라노처럼 잘 이겨내고 또 아까 말했듯이 강자한텐 강하고 약자한텐 한없이 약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까 좋은 말씀들 다 하셨고요. 뭐 스태프 얘기도 하셨고 뭐 다 해서 저는 이런 놀라운 배우들과 또 놀라운 스태프들 그리고 놀라운 관객 여러분들, 예, 두 번째 공연하면서 예, 세 번째 공연도 빨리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네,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 어디에서 뭘 하시든 항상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시라노 세 번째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예, 항상 시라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네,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의 동료들 그리고 저의 파트너들, 관객 여러분, 저는 시라노 정말 이번에 행복하게 즐겁게 공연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의 그 시라노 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예, 이제 카메라 잠깐만 내려놔 주시고 저희 시라노가 달나라로 떠날 수 있도록 큰 박수. 아, 예.
잠깐만요. 저기 최재용 배우와 이규형 배우, 나하나 배우가 지금 옆에 있는데 잠깐만 나와주세요. 형균이. 형균이. 미안해, 형균아. 규형, 형균, 나하나. 미안해. 부르지 말라고 했는데 옆에서 네. <laughs> 괜찮아. 사진은 알아서 예, 준비를 안 한 상태라서 근데 너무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어서 예, 잠깐 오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마디씩 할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나건데 너무 너무 그래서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까 낙공을 마친 조영입니다. 사실, 예, <laughs> 사실 저희가 아까 하나가 이제 재웅이 형한테 오빠 우리 오늘 무대 인사 하는 거야? 하니까 야, 무대 인사 했으면 <laughs> 이렇게 프리하게 왔겠냐 했는데 정말 하게 될 줄 몰라가지고 어쨌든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뭐, 체육복을, 아니, 뭐라 그러지? 트레이닝복을 입고 왔는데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갑자기 불러가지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무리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정말로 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마지막 환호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기운을 담아서 저희 시라노는 멋지게 달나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고맙습니다.